복음이면 가능합니다. 복음이면 가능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제 그 고린도 전후서가 끝나서 굉장히 아쉽다는 분들이 계셨어요. 이게 뭔가 애착이 생기더라고요. 말씀을 향한 정말 사랑함이 생기는 그러한 시간들인 것 같은데요. 아, 고린도 전후서를 통해서 따끔하게 뭔가 강력한 어, 하나님의 어떤 권고의 말씀을 들어서 정말 생각지도 못했던 깨달음을 얻었다. 아, 그래서 뭔가 어, 고린도 후서를 보내기가 허전하다, 섭섭하다 그러는데 갈라디아서도 거기에 못지않은 강력한 서신이라는 것이죠. 로마서의 축소판이라고도 혹자는 얘기를 하는데요. 먼저 갈라디아서의 배경을 잠깐 짚고 넘어가야겠죠. 갈라디아 교회는요, 바울이 일 차 전도 여행 때 개척한 곳으로 여기에는 비시디아, 안디옥, 이고니온, 루스드라, 더베 등에 개척한 교회들을 말합니다. 교회들. 고린도 교회는 이 차 때 개척한 교회니까 갈라디아 교회들은 더욱더 그 이전에 개척한 교회들이죠. 이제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들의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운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이 갈라디아 교회들 또한 바울이 개척한 교회들이었으며 고린도 교회에서는 일 년 육 개월 정도 머물렀던 것에 반하여 갈라디아 교회들은 대략 한 뭐 음, 수주일에서 수개월 정도, 그래서 머물렀던, 복음을 전했던 기간이 상당히 짧았던 것으로 추정이 되어집니다. 그래서였을까요? 그렇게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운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교회 안에 큰 문제가 생겼습니다. 바로 유대주의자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뭔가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어보겠다라고 결심하고 들어왔던 유대주의자들이 여전히 그 율법에 대한 그러한 행태들이 몸에 배어 있는 것들을 이것을 벗어 던지지 못하고요, 교회 안에 들어와서 거짓 복음을 전했다라는 것이죠. 그 거짓 복음의 내용은 이러했습니다. 아, 내가 예수를 믿으려고 해봤는데 예수 믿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가 않다. 구원은 믿음으로만 받는 것이 아니다. 여기서 뭘 더 해야만 하는데 할례를 받고 율법을 더욱더 지켜야만 진짜 구원받을 수 있다. 그렇게 복음을요, 믿음 플러스 율법으로 왜곡을 했던 것이죠. 더 심각한 것은요, 갈라디아 교인들이 이 이야기를 들어봤을 때에 어, 너무 썩 괜찮아 보이는 거예요. 그 말을 아주 잘 받아들이고 심지어 바울이 전한 복음보다 오히려 더 좋아했던 것이 문제가 되어졌죠. 바울이 얼마나 충격을 받았을까요? 그래서요, 바울은 갈라디아서를 기록하며 아주 단호하게 선포합니다. 다른 복음은 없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이다. 동의하십니까, 여러분?
그래서였을까요? 웬만한 서신서는 서두에 보면은 평안할지어다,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너희의 믿음으로 인하여서 감사하노라. 그래도 어느 정도 여유를 가지고 찬송도 하고 축복도 하고 감사도 하는데요. 갈라디아에서는 찬송과 감사가 스킵됩니다. 굉장히 지금 급하고요. 바울의 논조가 한층 더 격양되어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큰일 난 거예요. 마음에 뭔가 불붙는 듯한 그러한 심정을 가지고 지금 말씀을 지금 하나하나 간곡한 마음으로 써 내려간 것이 보여지는데요, 여러분. 그렇다면 왜 갈라디아 교인들은 진짜 복음보다 거짓 복음을 더 좋아했을까요? 그 거짓 복음이 더욱더 매력적으로 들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복음이 무엇입니까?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시다. 예수가 왕이시다. 이 사실이 복음이죠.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는 구원받을 수가 있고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는 길이 열리기 때문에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이시다. 이것이 복음인 것입니다. 그런데요, 여기에 전제가 되는 것이 하나 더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삶의 진정한 왕이 되시려면, 주인이 되어 주시려면 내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해야만 하는 거예요. 내가 지금 죄 가운데 살고 있다는 것을 직면하고 시인해야 합니다. 하지만 문제는 뭐죠? 인간은 스스로 죄인이라는 사실을 잘 인식하지 못합니다. 그러니 인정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안에 감춰둔 죄를 드러나게 합니다. 심령으로 깨닫게 하고 아주 우리를 불편하게 하죠. 그러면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합니까? 이걸 그냥 인정하고 회개하면 되는데 어때요? 정죄감에 빠지거나 아니면 외면하거나 혹은 위선으로 가려버립니다. 나와 상관없다라는 거예요. 혹은 아, 보고 싶지도 않다라는 거예요. 혹은 아주 정죄감에 빠져서 절망과 낙심으로 갈 때도 있다라는 거죠. 정말로 사람들은 이렇게 인정하고 회개만 하면 될 것을 쉽게 하지 못합니다. 왜요? 그 죄를 인정하고 받아들이면 나의 존재가 무너져 내리는 것 같기 때문이에요. 지금까지는 외모, 학벌, 재능, 관계, 물질 이런 것들로 어, 내가 스스로 괜찮은 사람이라 여기며 살아왔는데 하나님 말씀 앞에서는 그 모든 게 우상이자 곧 죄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이게 여러분 받아들여지겠습니까? 그러한 까닭에 진짜 복음은요, 불편합니다. 불편합니다. 반면 거짓 복음은요, 우리의 죄의 문제를 건드리지 않습니다. 거짓 복음은 뭐라고 얘기하나요? 괜찮아, 지금 모습 그대로도 충분해 라고 우리에게 말하죠. 어떻습니까? 괜찮아, 지금 있는 모습 그대로도 충분해. 여러분, 혹여 마음으로 아멘 할 뻔하진 않으셨습니까? 듣기 좋잖아요. 또 거짓 복음은 이렇게 말합니다. 회개나 자기 부인 그런 같은 어려운 과정 없어도 그저 입술로 예수를 주라고 고백만 하면 구원받을 수 있다. 심지어 예배 잘 드리고 봉사 열심히 하고 헌금만 잘하면 된다. 그럼 하나님이 구원해 주시고 형통하게 하신다. 할렐루야. 또 아멘 할 뻔하지는 않으셨습니까, 여러분? 어떠세요? 이거 얼마나 편리해요. 요즘도 많은 기독교인들이 교회 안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편하고 또 편리한 거짓 복음에 끌리는 거예요. 내가 열심히 모든 예배 다 드리고 봉사 열심히 할 테니 하나님, 나 이번에요, 내가 원하는 그 회사, 그 대학교, 그 일 꼭 들어가게 해주세요. 꼭 얻을 수 있게 해주세요. 의외로 우리는요, 이렇게 거래하듯이 신앙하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는 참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쩔 수 없이 이제 입시 기간이 다가오다 보니까 고삼들을 예로 많이 들게 되어지는데요. 제가 새벽 예배 백 일 열심히 드릴 테니 우리 아이 그 대학 꼭 보내주십시오. 혹은 타협해서 이십일 일 다니엘 작정기도 그렇게 열심히 할 테니 하나님, 우리 아이 반드시 그 원하는 대학 들어가게 해 주십시오. 뭔가 딜 하잖아요. 하나님하고. 내가 이렇게 할 테니 이렇게 해 주십시오. 이렇게 거래하듯 하는 신앙이요, 참 요즘 기독교인 안에도 익숙하다라는 것이죠. 별로 낯설지가 않아요. 우리도 모르게 이러한 마음을 가질 때가 있기 때문이죠. 내가 지금 붙잡고 있는 죄악을 버리지 않아도 된다? 그런데도 구원받고 위로받고 세상 복까지 더불어 누릴 수 있다? 뭔가 제대로 종교의 기능을 하고 있는 것만 같잖아요. 그렇다 보니 갈라디아 교인들은요, 이 거짓 복음에 홀려버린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진짜 복음은 어때요? 복음은 내 죄를 자꾸 드러내고요, 나를 다시 재건축합니다. 죄로 가득한 나를요, 철저하게 무너뜨려요. 하지만 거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통해 다시 일으켜 세워 주십니다. 내 죄 때문에 정죄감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외식과 위선으로 감추지 않게 하십니다. 진짜 복음은요, 사람을 정직하고 진실하게 만듭니다. 의외로 기독교인들이요, 가식적이고 이중적인 모습들이 많이 드러나고 있잖아요. 그러나 진짜 복음을 경험한 사람은요, 정직합니다.
그리고 진실해요, 여러분. 십자가 앞에서 통곡하며 고백하게 만드는 겁니다. 그때 성령님이 찾아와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주인으로 삼을 수 있도록 비로소 도와주십니다. 그래서 믿음은요, 내가 주인 삼았던 것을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인으로 모시겠다고 몸부림치는 마음입니다. 지금도 어떠세요? 복음 전하니까 뻔하시죠? 졸리시죠? <laughs> 듣는 것이 불편하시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할 수밖에 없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다시 또 리마인드하고 내 마음을, 내 믿음을 점검해 보아야만 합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내 삶의 주인으로 삼고 싶은데 잘 안 됩니다. 쉽지 않습니다. 주인으로 삼은 줄 알았는데 역시 또 들여다보니까 내가 또 주인입니다. 내가 또 세상을 기준으로 삼고 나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내가 이렇게 연약하니 나 좀 도와주십시오. 하나님께서 내 삶의 주인으로 제발 자리 잡아 주십시오. 그렇게 울며 매달릴 때에 주님께서 위로해 주시고 성령님께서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그래서 믿음은요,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가 바로 복음입니다. 지난 주간에 제가 한 성도님께 카톡을 이렇게 장문의 카톡을 받았는데요. 참 정직하고 진실한 고백을 해주셨어요. 이 고린도 전서와 고린도 후서를 이렇게 읽으면서 이 고린도 전후서가 이러한 내용인 줄 모르셨대요. 모르셨는데 이 내용을 이렇게 듣고 보니까 고린도 교인의 모습이 바로 내 모습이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 내가 죄인임을 깨닫게 되고 신앙에 있어서 얼마나 많은 영역들이 내가 틀어져 있었던가 다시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되고 그리고 회복하게 되어 감사하다라는 고백이었습니다. 그 과정이 결코 쉽지 않음을 잘 알고 있는데 우리 성도님께서 믿음으로 이 여정을 순종하며 함께 감내해주고 계시더라고요. 얼마나 감사하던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짜 복음은 때로는 불편합니다. 왜냐하면 내 안에 있는 죄를 자꾸만 직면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란 존재를 다시 다 무너뜨리고 정말 새 것으로 하나하나 다시 만들어가야 하는 재건축의 과정이 수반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불편한 복음을 받아들이며 나아갈 때에 십자가가 나를 살리고 성령께서 나를 도우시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참된 기쁨과 평안을 누릴 수 있게 되어집니다. 반면 거짓 복음은 달콤하게 들리지만 결국 우리를 속이고 멸망으로 끌어갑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선택할 길은요, 여러분, 분명합니다. 불편하지만 쉽지 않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진짜 복음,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는 것입니다. 그 복음 앞에 무너지고 그러나 십자가 사랑으로 다시 세워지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 여러분 갈라디아서 말씀을요, 우리 한 절씩 교독하며 나아가도록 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그리스도의 은혜로 너희를 부르신 이를 이같이 아실 수 있거나 다른 복음을 따르는 것을 내가 내 사랑하게 여기노라.
다른 복음은 없나니 다만 어떤 사람들이 너희를 교란하여 그리스도의 복음을 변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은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족해 하여 하나님께 족해 하리라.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리라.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내가 전한 복음은 사람의 뜻을 따라 된 것이 아니니라.
이는 내가 세상에서 받은 것도 아니요 배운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계시로 말미암은 것이라.
내가 이전에 유대교에 있을 때에 행한 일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하나님의 교회를 심히 박해하여 멸하고
내가 내 동족 중 여러 연합자보다 유대교를 지나치게 믿어 내 조상의 전통에 대하여 더욱 열심히 힘썼으나
그러나 내 어머니의 태로부터 나를 택정하시고 그의 은혜로 나를 부르신 이가
그의 아들을 이방에 전하기 위하여 그를 내 손에 나타내시기를 기뻐하셨으니 내가 연구함과 무함이 아니라.
또 나보다 먼저 사도된 자들을 만나려고 예루살렘으로 가지 아니하고 아라비아로 갔다가 다시 다메섹으로 돌아갔노라.
그 후 삼 년 만에 내가 게바를 방문하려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그와 함께 십오 일 머무는 동안
주의 형제 야고보 외에 다른 사도들을 보지 못하였노라.
보라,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앞에서 거짓말이 아니라.
그 후에 내가 수리아와 길리기아 지방에 이르렀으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유대 교회들이 나를 얼굴로 알지 못하고.
다만 우리를 박해하던 자가 전에 멸하려던 그 믿음을 지금 전한다 함을 듣고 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아멘.